버추얼 유튜버에 대해서 특별한 선호나 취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음.
또 아재 개그 하려나요?
아, 잠깐만 물어볼까? 아재개그 어떤 거 해볼까? 왕이 넘어지면? 어, 뭐야! 아, 노잼! 아니야. 왕이 넘어지면 킹콩이야. 킹콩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이해를 잘못하고 있었습니다. 킹콩은 왕이 넘어질 때의 소리를 농담적으로 사용하는 용어이며 실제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, 다시 한번 왕이 넘어지면 뭐라고? <laughs> 킹콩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조교 성공 이러네?